<clears throat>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콘센트 교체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이게 만약에 벽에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 요 구멍에 이제 피스가 박혀 있겠죠. 피스를 풀러서 좀 빼면 여기 이렇게 받쳐 있을 거예요. 어떤 거나. 그러면 쉽게 보여드리면, 자, 우선 전기는 지금 차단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꼽혀 있을 거 아니에요. 접지가 이렇게 접지까지 이렇게 꼽혀 있다. 선이. 근데 이제 뭐 콘센트를 교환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. 우선 요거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놓으시고 요거를 접지 먼저 뺄게요. 드라이버로 일자로 꾹 눌러서 살짝 잡아 빼시면 돼요. 아니면은 벽 같은 데가 있으면 가장 쉬운 방법, 벽에다 대시고 선이 좀 길어야 되겠죠? 요거로 일자 드라이버로 잘 안 보이네? 그 틈에 요 구멍을 눌러서 쏙 빠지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하얀색, 하얀색, 이게 지금 요거를 물고 있는 브라켓이라고 보면 돼요. 살짝 눌러서 쏙. 그리고 정말 이 작업이 나는 무섭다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펜치를 하나 준비를 하세요. 펜치를 하나 준비를 하셔서 여기를 이렇게 잡으세요. 여기 잡고 이걸 눌러서 누르고 펜치로 살짝 잡아 당겨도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훨씬 더 안정감이 많이 느껴지겠죠? 다시 이제 설치를 하겠다 싶으면 뭐 위아래 여기 보시면 보통 이런 콘센트를 보시면 이거는 여기 있다 이렇게 보이시려나? 여기에 화살표가 한글로 여기 상 써 있고 이쪽에 화살표 위라는 방향이 있어요. 이거를 꼭 확인하시고 꼽아 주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나중에 이렇게 설치를 했을 때 이 카바가 위아래가 뒤집혀 버리면 카바가 위로 안 꽂고 밑으로 들어가겠죠. 그러니까 요거를 확인하시고 다시 설치하는 방법입니다. 반대 방향, 반대 역순으로 꽂고요. 그리고 또 한 선. 여기다 꼽으시면 안 돼요. 같은 구멍에 두 개 꼽으시면 플러스 마이너스에 연결돼서 빵하고 터져요. 여기 반대쪽. 여기다 꼽아도 되고 여기다 꼽아도 되고. 자, 하나를 더 이렇게 쑥 꼽으시면 완성. 여기에 접지 있어서 접지 꼽아 놓으시고 이 상태로 그대로 선을 이렇게 요게 안 닿게 이렇게 해서 안에 매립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쏙 해서 들어가시면 돼요. 들어가서 요 위에 구멍에 피스, 여기 피스, 박스라고 이제 이걸 잡아놓고 있는 박스가 있는데 놓고 안쪽에 박스에 여기다 놓고, 그리고 이쪽 밑에도 여기 위에는 이쪽, 밑에는 이쪽에 피스 두 개를 같이 박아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 콘센트 교체가 완료가 되는 겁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